안녕하세요. 식물나무 물주기 신규입니다. 자동 호스릴이 입고되어서 이제 약 한 달 동안 공동구매 예정이고요. 기능성, 성능성 어, 모두 괜찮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품을 좀 굉장히 좀 튼튼하게, 견고하게, 오래 쓸 수 있게, 그리고 잔고장이 없이 단순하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런 류들은 뭐 딱히 꽤 오래 쓰겠죠. 예전에 우리 뭐 경운기든 뭐든 예전에 샀던 것들은 보통 십 년, 이십 년, 막 삼십 년까지 쓰고 있잖아요. 그 이유는 기술이 지금보다 훨씬 더 낙후된 시절인데도 불구하고 그때 산 제품들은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뭐 그 이상도 막 쓰잖아요. 근데 지금은 기술이 훨씬 발달했는데 수명은 더 짧습니다. 그 이유는 복잡합니다. 부품이 많이 들어갑니다. 회로든 뭐든 이렇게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. 이 제품은 최소한 최대한 견고하게 바퀴도 통고무로 만들었고, 이런 드럼도 굉장히 튼튼하게 했고, 그리고 벨트, 체인, 그리고 혹시라도 이쪽에 손을 넣어서 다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안전망도 이렇게 해놨고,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제품은 나중에 에이에스가 언젠간 들어오겠죠. 그랬을 때 예상되는 거는 이쪽, 이쪽이 이제 컨트롤러거든요. 이것도 예비 부품으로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. 이거 모터는 거의 교체할 일 없는데 모터도 역시 예비 부품. 요 정도만. 그리고 만약에 이게 고장났다 하더라도 약간 투박할 수는 있겠지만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이걸 빼서 분리해서 싹 교체할 수 있게 에이에스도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. 네. 이 제품은 비단 농가, 우리 약치는 농가뿐만 아니라 그 배관 하시는 분들도 보니까 이렇게 배관 뚫고 누수탐지 그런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있으면 굉장히 좀 편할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원격으로 감아주고 풀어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네. 그런 업체들한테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